박진영 씨, 제대 후 첫 복귀작인데 부담감은 없었는지 질문 주셨어요.
일단 감사드립니다. 일단 촬영은 제가 입대하기 전에 촬영을 했던 거라 당연히 배우로서의 부담감은 있었지만 그 이후의 것들은 알 수 없기 때문에 큰 부담은 없었던 것 같고요. 이제 제대 후에는 부담이라기보단 좀 떨림은 컸던 것 같아요. 왜냐면 꽤 생각보다 2년 전에 촬영이 마쳤던 작품이고, 그리고 제대 후에 제가 보여드린 첫 드라마이기 때문에 어떤 부분에선 많이 떨리기도 했는데, 사실 너무 잘 아시겠지만 그냥 마냥 행복했습니다. 왜냐면 제대를 했고 그 행복 플러스 제대를 했는데 또 드라마까지 나오네? 그 행복 플러스 다 아실 거라고 믿습니다. 기자님들. 감사합니다.
막 지금 큰 선물을 받은 것 같은 그런 표정이에요, 우리 진영 배우는. 아, 좋습니다. 또 질문 있으신 기자님.